안전의 사각지대에 놓인 교통약자 임산부 체인지 대한민국 시즌2 임산부를 배려한 안전띠 어디 없을까요? 전좌석 안전띠 착용이 의무화된 지 약 3개월. 하지만 임산부는 예외 대상이라는데요. 그렇다고 안전을 위해선 안 할 수도 없는 거잖아요.
임산부들은 매야 할까요? 안 매야 할까요? 어떻게 하는 게 맞을까요?
자, 고민하는 기색이 역력한 첫 번째 참가자, 과연 그의 선택은?
아, 매야 한다.
안 맸을 때보다 더 위험해집니다.
아, 야, no.
오케이?
자, 제가 그럼 질문해 볼게요. 왜 여기에 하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는지 심도 있게 얘기를 해달라.
이야, 우진씨 시즌2답게 영어 실력까지 키워온 거예요? 자신만만한 표정을 보니 더 기대가 되는데.
Why?
No.
지금 몇 개월이세요?
제 막다리에
막달, 야, 지금 딱 맞아요. 과연 우리 현재 현역이시잖아요. 딸의 우리 임산부인, 우리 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. 맨다면 yes?
맨다면
아, yes?
엄마가 안전해야지 태아도 안전한 거니까.
네네.
태아를 이제 압박하니까 그 이제 태아한테도 안 좋을 것 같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매면 어차피 제가 앞으로 튕겨나가지 않으면 되는 거니까.
네네. 네. 아. 임산부를 위한 휴대용 안전띠? 휴대용? 이게 뭔 얘기지? 궁금하면 직접 와보라는데요. 궁금하시죠? 다 궁금하시죠? 그럼 가봐야죠. 대한자님이세요?
예.
아, 너무 창피해가지고. 한수 전달자 개그맨 노우진입니다.
대망의 시즌2 첫 번째 제안자 강민주 씨, 반가워요.
어우, 보통 이렇게 하면 이게 딱 걸리잖아요. 그렇죠. 요 부분이.
예, 아랫배에 계속 누르게 되면 사고가 났을 때 이제 이렇게 태아가 다칠 수 있는 거죠.
네. 제 약이에요.
아, 예.
예.
그러니까 바지를 입었을 때는 허벅지 사이의 끈으로 안전띠를 고정하면 된다는 말씀.
착을 합니다. 예, 예.
오. 그러니까 안전벨트가 아까는 이 복부 쪽으로 이렇게 눌렀거든요.
예. 맞습니다. 예.
훨씬 편하네요.
예.
그러니까 기존의 안전벨트를 이용하면서 하는 거구나.
그대로 쓰는 거기 때문에요.
네.
이제 안전성에 대해서는 문제가 없는 거죠.
안전벨트도 안 하셨는데 맨 앞에 타셨잖아요.
예, 예.
이 앞에 이제 뻥 뚫려 있는데 급정거를 한다거나 부딪히면은 예, 위험하잖아요.
그쵸, 위험하죠. 네.
그래서 그 불편한 안전벨트를 편리하게 바꿔주시는 거예요.
예. 네.
네.
오.
간단해요, 아주.
아, 이런 걸 어떻게 <laughs> 개발하셨지? 와, 진짜 편하다.
예.
예.
진짜 좋아하시네요. <laughs> 아니, 원래 자기한테 감격을 해가지고.
추석이나 명절에 이제 내려가잖아요.
네네.
그러면 그럴 때도 그냥 갖고 다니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네. 자, 100점 만점 중에 만족감은 몇 점?
네. 100점 만점에 100점!
100점!
KTV 11회 한수 시즌2에서는 시청자 여러분의 반짝이는 정책 제안 아이디어를 받습니다. 공식 홈페이지와 페이스북 사이트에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참신한 정책 제안 아이디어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.